한국인들의 진로표입니다. 어쨌든 결말이 자영업입니다. 이모 씨의 인생은 파란색 커리큘럼을 따라갑니다. 치킨이 아닌 옷을 팔지만 이건 566만 명 중 한 명인 이모 씨의 이야기. 가게 오픈은 정신이 없습니다. 문제는 손님도 없습니다. 오, 근처에서 관광버스가 외국인들을 잔뜩 내려줬나 봅니다. 이모 씨의 영어 실력이 빛을 발할 겁니다.
그 뭐야, dark gray랑 베이지. 오픈? 이것도 this one, 이것도 good. 빠바 here. Try. Big size check. Close time.
망할 한한령 전에는 이 씨도 나름 덩덩거렸습니다. 요즘은 그때 수입의 7분의 1도 안 됩니다. 누구는 직장인보다 많은 수입이라고 하지만 미친 보증금과 월세를 감안하면 가게를 간신히 유지하는 수준입니다. 앞집 형은 월세를 감당 못해서 장사를 접었습니다. 이모 씨는 저렇게 되면 안 되겠다는 다짐을 합니다. 11시가 넘어서 동대문을 향하는 이유입니다. 단골 도매상 아주머니입니다.
5,000원씩. M large?
불경기라 아주머니도 힘들 겁니다.
M large X. 네, 말씀하세요.
나는 왜 이렇게 힘든 일을 시작했나 회상했습니다. 거창한 성공을 바란 건 아니었는데 내일을 생각하니 머리가 아픕니다.